아 뭐야, 여기 왜 난간에 있어? <laughs> 여기 왜 밖에 베란다에서 날 쳐다보고 있냐? 방에 들어갔는데. <laughs> 변태 같은.
오늘 이 새끼 잡고 천국 가겠습니다. 내릴게요 여기. 바로 딱 오토바이 옆에 내리겠다 난.
이 아저씨 욕심부리네?
아 이거 오토바이가 이상하네.
어? 어, 사녹에서 그 잘 안 나온다던 이토바이를. <laughs> 이거 왜 오토바이 뒷바퀴 없냐?
어디 갔냐?
아, 재미없다.
오늘 오늘 되게 평화롭네.
그니까.
이런 판 드문데.
그니까. 여기 지금 나
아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주변.
이 아이가 배가 부르다는 느낌을 알까요?
이 아이가 관심이란 것을 알까요?
밑으로 내려간다. 바로 사망.
나이스. 길리 어디 갔어?
길리 얘가 잡았나 본데?
형, 나 길리 먹었어.
어, 하나하나 남았어. 이거 우리 다 봐야 되거든?
야, 루인스 쪽으로 안 걸려야 되는데 이거 이제.
그니까. 그렇죠. 길리 같은 놈들 풀에 있으면 하나도 안 보여가지고.
아, 씨.
왼쪽, 오른쪽. 진짜 또이또이거든? 아,
와, 주, 아니 뭐, 지켜보고 있었어 계속?
아. 이건, 어, 그냥 존버 타고 있던 거야, 이거. 지네 들어가야 되니까 이제 썼나봐.
와,